자, 그러면 아까 제가 선입선출법이라고 했을 때는 원가율이 우리 기초가 안 들어가고 당기에 매입한 것만 들어가. 이게, 이게 원가지. 원가. 자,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우리 원가율 계산할 때 얘는 원가율 산정할 때 집어넣으면 안 돼요. 빼줘야지. 맞아요? 원가율 산정할 때 비정상 감모는 이게 원가성이 있어요, 없어요? 그냥 소실돼 버리는 거잖아요, 이게. 그래서 원가율 산정할 때 우리 요게 매가인데 다 이 비정상 감모는 원가성이 없으니까 이건 다 빼버려라. 내가 가져와서 바코드 붙여놓은 이 매가로 돼 있는 거, 저 구석에 지금 썩고 있는 이거는 빼버려라. 네? 그리고 요 사가져온 원가도 빼버려라. 이렇게 선입선출법 이렇게 돼 있죠. 자, 선입선출법은 기초가 없어요. 왜냐하면 기말은 다 당기에 매입한 걸로 돼 있어요, 이게. 근데 매입한 걸로 돼 있는데 애시당초 요거는 기말로 보지 않아요. 파손 부패된 거. 네? 그래서 얘는 빼버리자. 얘는 빼버리자. 이렇게. 자, 아, 이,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뭘 보시냐면은 요 매입한 거 있죠? 우리 바코드는 수시로 요 가격을 바꿀 수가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요 매입액, 매입액에다가는 우리가 인상을 했다. 만약 가격표를 한번 수정했어요? 처음에 매입 이 바코드 붙여놨다가 또 수정했어요, 이게. 그러면 이제 요거 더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한번 또 뺐어요. 순인하에. 그러니까 결국은 요 매입한 거에서 인상액 더하고 인하액을 빼주면은 최종 그 이 매가로 돼 있는 이제 가격이 나올 거예요, 이게. 자, 그 다음에 그 중에 이제 팔려나가지 않은, 예상하지 못했던 얘는 판매 가능 재고에서 빼버려라. 어차피 우리 매출원가나 기말로 들어가지 않는 거니까. 네? 않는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우리 요 매입 있죠? 매입할 때 뭐가 있냐면은 그 부대 비용 있어요. 자, 매입할 때 부대 비용 있다. 자, 이제 그건 더해주고. 자, 주의하실 점은 매입할 때 그 이 발생하는 거예요. 바코드 붙이는 거하고는 아무 관계 없는 항목이에요, 이거. 그 다음에 매입할 때 또 조정되는 게 있는데 그게 매입 에놀이. 자, 매입, 환입, 매입 할인이에요. 이렇게. 자, 매입할 때 이 조정되는 것들이 요것이 있고 요것이 있고 요것이 있어요. 근데 얘네들은 매입하는 원가와 관련해서 조정되는 금액들이지. 예? 이게. 자, 그런데 여기 보면 매입 환입이라는 게 있어요, 이게.
매입 환입이 아니고 매입 환출이죠. 환출, 환출. 요거는 반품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얘네들하고 다르게 요거는 이제 가격에서 매입한 원가 가격에서 조정해 주는 거니까 바코드 붙이는 거하고 아무 관계 없는데, 요 매입 환출은 반품시키는 거라 바코드 붙였다가 이거 반품시키는 거란 말이에요, 이게. 예? 예, 그래서 요것은 매입 환출이라고 하는 거, 요거 이제 다 매가로 돼 있는 거는 이제 이 빼줘야지. 조정을 해줘야지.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아, 좀 보시게 되면 우리가 기본이 당해 매입한 거하고 매입한 거, 매가분의 원가예요. 자, 근데 이 중에서 팔려나가지 않고 기말에 잡혀있지 않는 것이 비정상감모니까 얘는 원가율 계산할 때 빼줘야 돼. 왜냐면 이 원가율이 기말 재고를 구하는 건데 얘가 포함되어 있으면 안 돼요. 요게 비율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, 이게. 그래서 얘는 빼줘야 돼. 이렇게. 그래서 요거까지 반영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당초 매입하거나 이럴 때 거기에 조정되는 게 있는데 순수하게 이 부대비용, 아, 이거는 여기 바코드 붙이는 거하고 관계없이 매입의 원가 쪽에서만 발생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매입 에누리하고 매입 할인도 사가지고 올 때 가격 조정하는 거란 말이에요. 여기 바코드 붙이는 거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. 근데 이제 매입 환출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아, 이거는 반품시키는 거잖아요, 이게. 그래서 원가 쪽에서 들어왔다가 나가는 거니까 여기 당연히 빼줘야 되고, 근데 매가 쪽도 이게 이 물건이 반품되는 거기 때문에 바코드 일단 붙였다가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, 이게. 네? 그러니까 여기서 조정을 해줘야지. 조정을 이렇게. 자, 우리가 요게 기본이었고 거기에 이제 좀 이렇게 살을 붙였어요. 자, 그 다음에 자, 평균법인데, 자, 똑같죠? 자, 똑같은데, 똑같은데 뭐만 들어가요? 뭐만 들어가요? 기초만 집어넣지. 자, 평균법은 기초도 들어가 있다. 예? 선입선출법은 기초만 빠져 있다. 빠져 있다. 이렇게, 예, 이렇게 보시면.